안녕하세요, 봄비입니다. 오늘은 릴리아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. Go! 우리 팀 조합이 이 모양이라 유일한 poking skill인 저의 일을 위해 문쪽에 쿨감 좀 챙겨줬어요. 상대 조합 보니 라인은 사라지게 생겼고 poking도 좋고 끔찍한데요. 이 판은 쳐맞더라도 라인 지우는 게 일 순위다. 이 스킬도 맞춰주면서 라인 빨리 지워줍시다. 최대한 라인 지워서 타워 지키고 육 렙까지 좀 더 해야겠어요. 조금 맞더라도 소나가 있으니까 괜찮아요. 안 괜찮은데요? 상대 조합 너무 역겹고 우리 조합 너무 빡쳐요. 꾸역꾸역 육 렙까지만 버텨보자. 오케이, 생명 연장. 그리고 드디어 궁이 찍힙니다. 양쪽 영 킬의 타워도 괜찮고 엄청 잘 버텼어요. 가볼까 형들? 우리 편 다 어딨냐? 눈에 튀어. 다행히 한타는 이겼네요. 존버한 보람이 있어. 이제 횃불도 떴겠다. 더 열심히 이 poking 해줍시다. 라인도 얼른 지워주고요. 이 poking 조져. 그리고 우리 편 궁이 전부 다 돌아오면 이게 저의 오늘 역할이죠. Poking 오지게 하고 이니시 걸어서 체력 깎아놓고 케일 형이 설거지 해주고요. 어, 케일 형. 지금 정비하러 가신 거면 조금 그런데요. 어머! 니코 눈덩이 맞은 줄 몰랐어요. 궁 이 초 제발. 간다!
그래도 다시 나온 케일 형이 다 잡아주고 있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, 사실 케일에게 킬을 주기 위한 거였습니다. 어시 다 들어왔고 서로 이 차 포탑이 없으니 이제부터 막싸움 시작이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숨었다가 점멸 궁을 노려 사다고 다른 딜러들에게 킬 양보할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못 참겠다. 궁 왜 안 눌림? 은 전부 케일 제드형의 킬을 위한 것이었죠. 킬 잘 먹고 잘 커서 딜이 살벌하구만. 버스 달달하고. 근데 뒤에 딜량 보면 아시겠지만 마냥 버스탄 건 아니에요. 저 나름대로 일 인분은 했다고요. 누구세요? 아이고, 니코 대박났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지? 한타 왜 이긴 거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코르키 바로 조집니다.
아군이
잉? 내 킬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음 궁까지 또 좀만 버텨봅시다. 어, 제드야. 어, 소나형 눈덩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, 이거 어떡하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어라, 코르키.
더블 킬.
그렇지. 허래는 누구야?
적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억제기까지 밀리긴 했지만 아직이라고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니코 안녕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할 수 있어 형들, 힘내보자. 예? 코르키 형 뭐하세요?
제대로 숨으셔야죠. 또 궁 찰 때까지 존버. 같이 먹자. 헐, 제드형 언제 들어갔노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비상. 아, 궁 없는데? 끝나겠다.
적에게
헐, 케일형 대박. 안 끝나겠다.
트리플 킬.
죽을 각오로 이니시 걸고 체력이나 깎아줄게요. 체력 좀 까놨다. 잡아줘. 이거 십칠 렙 케일 어떻게 막을 건데? 쌍둥이 조져.
파괴했습니다.
나오는 애들 체력 깎아주고 정비하면 되겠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시간 좀 끌어볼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 잡아봐라. 미니언 다 여기 있지롱. 준내 튀어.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안녕히 계시고요. 뭐야, 왜 안 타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아닌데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그래도 케일형 나올 때까지 시간은 엄청 끌었어요. 또 갑니다. 아, 코르키 못 맞췄다. 아, 몰라, 들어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지막 이니시가 매우 매우 아쉽지만 한타 이겼음 됐죠 뭐.
더블 킬.
버스탄 것 같지만 딜량도 이만큼 넣었고 일 인분은 충분히 했다고 봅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poking하고 이니시 걸고 뒤지게 맞고 정말 힘든 판이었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겼음 됐다. Nice 지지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소환사분들.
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.